오늘은 알리에서 구입한 부스터 미니 마사지건을 리뷰하겠습니다. 예전부터 마사지건을 많이 사용했는데 리뷰는 하지 않았지만 작년 3월에 구입한 부스터 제품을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어 제품에 신뢰가 있으나 와이프 혼자 사용하기에 조금 무거워서 같은 회사 제품의 미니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제품의 특징은 무게가 433g으로 상당히 가볍고 6단계의 속도와 마사지 전후에 50도씨의 온도로 안마 부위 통증을 완화시키는 온열 기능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헤드는 옵션에 따라 4개에서 8개가 제공되고 보관하는 케이스도 있어 보관과 휴대가 편리하네요. 제품은 배터리 용량을 선택할 수 있고 저는 가장 작은 용량의 흰색으로 구매했습니다. 구매 시 스토어 쿠폰이 있으니 확인하기 바랍니다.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은 4월 25일에 구매하여 3일 만인 4월 28일에 배송되었네요. 제품은 하드박스에 포장되어 안전하게 배송되었고 제품 구성은 마사지건, 헤드 4개, 충전 케이블, 케이스, 그리고 매뉴얼이 있습니다. 조금 놀랍게도 매뉴얼에는 한글이 있어 편리하네요. 마사지건의 작동은 전원을 오래 누르면 동작이 되고 짧게 누르면 마사지 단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강도는 미니 제품이라 그런지 아주 세지는 않았지만 진동 깊이도 양호하고 혼자서 안마하기에는 충분하네요. 온열 기능은 전원 버튼을 짧게 두 번 누르면 작동되고 온열 기능이 작동되면 빨간 빛으로 알려줍니다. 온열 기능은 마사지 전후에 사용하면 마사지 효과가 더 좋다고 하네요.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과 비교했을 때 크기 차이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에어가 들어있는 소프트 헤드가 없는 부분인데 소프트 헤드의 경우 모터의 힘이 많이 필요한데 미니 마사지건이라 포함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좋은 미니 마사지건 리뷰였습니다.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